뜯는 게 이렇게 안 항상 보면 이렇게는 안 뜯어지는지
안녕하세요. 좋아서 방송하는 아띠입니다. 오늘 방송은요, 편의점 알바가 추천해준 편의점 음식 3탄입니다. 이번에는 과자를 갖고 왔는데요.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편의점 알바생에게 잘 나가는 과자를 추천해달라고 했거든요. 여기 이거 쌀로 만든 고소한 인절미스낵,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제가 인터넷으로 검색해보고 골라온 건데 이게 맛있다고 해서 가져왔는데 이거는 왕새우칩 이거든요. 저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어떤 맛일지 이거는 대충 상상은 가거든요. 근데 이거는 무슨 맛일지 좀 궁금하네요. 가격은 1,000원. 이것도 1,000원. 두 개 다 1,000원이네요. 여기는 쌀가루가 들어가 있어요. 쌀가루가 36%나 들어가 있네요. 저는 아마 1%, 2% 들어간 줄 알았는데. <laughs> 고소한 인절미 스낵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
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뜯는 게 이렇게 안 항상 보면 이렇게는 안 뜯어지는지 왜 이렇게는 안 뜯어지는지 모르겠어요.
그럼 또 옆으로 쭉 찢어야 되잖아. 이렇게 쭉 찢을 수밖에 없네요. 분해를 해야 되는데, 이게 보니까 양이 56g이에요. 56g에 1,000원. 양은 한 이 정도 나와요. 모양은 진짜 인절미 같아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이렇게 귀여워 생긴 게. 되게 저는 어떤 맛을 상상했냐면 되게 딱딱하고 바삭바삭한 그런 맛을 상상했거든요. 딱딱한 건데 왜 그런 비슷한 뭐 있잖아요. 뭐 두부 스낵이란지 그런 거를 상상했는데 와, 진짜 진짜 인절미 맛이 나요. 신기하다. 딱 제 취향의 과자예요. 저는 원래 과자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추천해준 이유가 있네요. 약간 식감이 되게 촉촉하면서 바삭한다고 해야 되나? 막 딱딱한 그런 스낵이 아니에요. 약간 바나나 킥보다는 약간 더 바삭거리고, 그건 약간 너무 가볍다는 느낌이잖아요. 근데 이건 되게 쌀가루하고 이게 콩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되게 고소하고요. 많이 달지도 않고 좀 짭짤하긴 한데 이거 어르신들도 되게 드시기 좋겠다. 왜냐면 딱딱하지가 않고 되게 부드러우면서 바삭거려가지고 아내가. 자, 이제 두 번째 새우과자 왕새우칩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다른 제품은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 한번 비슷한가 맛이 한번 먹어볼게요. 또 이것도 이렇게 안 되겠죠?
이제 조금만 뜯을게요. 이것도 54g, 56g 비슷해요. 거의 55g 평균. 새우가루 같은 빨간 가루가 묻어있네요. 먹어볼게요. 제가 기존에 먹었던 그런 새우칩하고 약간 비슷하고요. 새우깡 맛은 아니고요. 인절미, 아까 그 인절미 요거 여기인데, 요 인절미 식감보다는 좀 더 바삭거리고, 요거는 좀 더 부드럽게 바삭거리고, 이거는 완전 아삭아삭한 바삭거림. 제가 건새우 먹는 거 좋아하는데 그 맛 진짜 나요. 새우 맛 나요, 진짜로. 맛있어요. 괜찮아요. 새우 맛도 강하고 좀 더 바삭거리는 식감을 원하신다면 이 새우과자, 부드럽고 고소한 식감을 원하시면 인절미 과자. 오늘 과자 인절미 스낵과 왕새우칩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지금까지 좋아하는 방송의 아띠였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방송에서 만나요. 안녕.